부스러운 지시 와이퍼 들고 행동하시겠습니다. 여러분의 손을 떼시고 행복 행동하시겠습니다. 선생님께 경례 바로 바로 이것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소재했던 이곳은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임시정부 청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이곳 김구 선생님과 이동녕 선생님이십니다. 김구 선생님은 천팔백칠십육 년 음력 칠월 황보 김구 선생님은 임시정부를 찾아가 독립운동하게 되었는데 나중에는 임시정부 내부 그녀는 태극기는 초기에 사용했던 것입니다. 태극 위에 음양을 나타내는 실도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가구들은 이곳은 천구백이십 년대 상해 주민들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주방입니다. 부뚜막 위에 있는 굴뚝은 지붕 위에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운데는 식탁과 천장이 놓여있고 나무로 만든 살통은 천장 밑에 놓여.